아, 시험도 끝났고 방학도 했으니까 이제 유튜브로 동룡쓰 못 봤던 거나 몰아봐야겠다. 뭐야, 왜 영상을 한 달째 안 올리고 있는 거지? 무슨 일 있나?
동룡스님 죽으셨어요. 다들 모르시는 것 같아서 알려드림.
리얼로요? 왜 돌아가셨어요?
안 죽음.
개소리 하지 마셈.
아니잖아요. 진짜면.
저기요, 유비 경찰님?
네?
그거 아세요? 로블록스 사망한 유튜버?
누구요?
로블록스 사망한 유튜버 알아요?
아니요.
십오 분 후.
님들아, 님들아! 혹시 그 소식 들으셨어요?
뭔데요?
로블록스 사망한 유튜버에 대해서 아세요?
전 모르는데요.
최근에 돌아가신 분이에요. 동룡쓰 아세요?
네.
그분이 죽었대요. 진짜예요.
그 증거는요?
그분 장례식장 갔다 왔어요.
진짜요?
네, 못 믿으시겠으면 저 따라와 주세요. 진짜 장례식 했어요.
여러분 이거 다
따라오세요.
그 유튜버 죽게 만들면 안 되는데.
거짓말하는 걸 아시죠?
도착. 다들 착석해주세요.
네, 죄송합니다. 네, 아, 네, 정말 죄송합니다. 네.
징.
장례식 진행할게요.
말도 안 된다고!
이름 수연, 직업 의료진, 특징은 국제의료기구 팀장이며 초능력자이다.
수연님?
네?
추모하러 가요. 제발요.
누굴요?
유튜버요. 로블록스 유튜버분 죽었대요.
어디로 가는데요? 그래서?
교회에서 장례식장 중이에요. 교회로 가주세요.
장비를 정지합니다. 정지하겠습니다.
어디가? 네 팀 버려! 네 팀 버려!
안 되잖아. 어, 정...
추모를 하라고 와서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진짜 실력이 좋네요.
동룡쓰님?
착석해주세요.
이분 죽었다고요?
네, 저도 처음엔 안 믿었어요. 근데 이분이 죽었대요. 지금 관짝에 들어가 계세요.
그거 다 사기입니다.
아니, 이 관짝을 봐도 모르겠어요. 여기에 동룡쓰라고 써있잖아요.
그 헛소리 하지 말아주세요.
헛소리가 아니에요. 관짝 옆에 유언이 있었어요.
어떤 거요?
증거를 보여드려야 되나?
그분이 언제 죽었는데요?
어제 죽었대요.
어제요?
네.
그럼 뉴스에 나오죠. 뉴스에 한 유튜버 갑작스럽게 사망 이렇게 나오죠.
유튜버 죽었다고 뉴스에 나오진 않죠? 유튜브로 뻑가 뉴스만 보고 사셨나?
그 사람 안 죽었어요.
증거가 있다니까요.
저기요, 그거 사기라고요.
사기가 아니에요. 댓글에 동룡쓰 죽었다고 쓴 거 봤어요.
아니, 이 사람아, 그거 사기라고요.
왜 사긴데 이게?
아니, 오늘 올렸다고요? 영상을.
오늘이요.
네, 어떤 사람이 만약에 당신 부모님 안 죽었는데 죽었다고 하면 기분 나쁘죠? 똑같아요. 사람 목숨 함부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 사실은요.
예.
제가 그분이랑 친구예요.
이러실 거면 저 안 옵니다.
아니,
수연님 초능력자시니까 초능력으로 동룡쓰님 살려주시면 안 돼요? 제발요.
미친 거 아니야.
추모해주는 사람은 없는 걸까?
언젠가는 꼭. 이름 우팡이, 특징 귀요미.
우팡님, 팡! 저 따라와 보세요. 팡! 비상사태예요.
동 동룡쓰 팡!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드디어 제대로 된 분이 와주셨네요. 착석해주세요. 장례식 시작할게요. 일단 이분은 어몽어스 유튜버로 시작을 했고 로블록스 유튜버가 되신 분인데 이렇게 갑작스레 사망하셔서 마음이 편하지가 않네요.
사망 이유는요?
사망 이유가 잼민이들한테 암살 당한 거예요.
아니, 암사 크크크크크크크크크 내장들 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다들 앉아요.
역시 잼민이들이 최강이야.
죽은 사람에 대해 예의가 없냐 얘네는. 좀 앉아 제발. 아니 뭔 총질이야 여기서.
야이씨.
내가 몇 번을 말했어. 그 사람 안 죽었다고.
다들 진정하고 제발 편히 보내줘.
지어내지 말라고 좀.
동룡스님 오늘 허그워그 영상 올렸어.
아니 여기서 로블록스 유튜버이신 분들 전체 촬영 go go. 이건 참교육각임.
베이컨 재민이 개웃기네.
Sit down please. 한국말로 안 들으니까 영어로 얘기함. Please sit down.
자리 앉아. 자리 앉아. 자리 앉아. 자리 앉아. 자리 앉아. 자리 앉아.
누구야?
자리 앉아. 자리 앉아.
참교육 영상 올립시다.
응 아니야. 응 아니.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잠만, 우팡님, 여기서 말 통하는 분은 우팡님밖에 없어요.
자, 들어가자.
무덤에서 그분 조용히 보내드려요. 둘이서.
저 밥 먹으러 가야 하는데요.
별로 안 걸려요.
예.
감사합니다. 아깐 너무 어수선했어요. 기도합시다. 로블록스 유튜버로 우리들에게 큰 웃음을 줬던 그분은 착하신 분은 아니었지만 재밌는 형이었어요.
Oh my God!
동룡스님한테 다 말해버릴 거야.
제발 좀.
야!